오늘 포털에 떠있는 한 줄이 사람들을 멈춰 세웠습니다. 엠비씨 나 혼자 산다 출연진 명단. 그 명단에서 박나래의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이상하죠. 바로 얼마 전 결혼식을 올린 배우 이장우의 이름은 남아있는데 구 년 가까이 프로그램과 함께해온 박나래만 유독 빠르게 지워졌다는 이야기. 사람들은 묻습니다. 나 혼자 산다는 원래 혼자 사는 연예인의 일상을 보는 관찰 예능인데 결혼한 멤버가 남아있는 건 괜찮고 박나래만 삭제된 건 대체 무슨 뜻이냐고요? 그 질문은 곧 다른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업데이트일까? 아니면 방송가가 보내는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잔인한 신호일까? 오늘 이야기는 그 지워진 한 줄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끝에는 우리 모두가 피하고 싶어 하는 질문 하나가 남게 될 겁니다. 사건보다 더 무서운 건 왜 늘 해명일까? 박나래는 오래도록 나혼산의 공기였습니다. 웃음이 필요할 때는 앞에 섰고 민망한 침묵이 흐를 때는 몸으로 막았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한 스타로 들어온 사람이 아니었죠. 그는 스스로를 부끄러움도 팔아야 하는 직업이라 말하는 듯한 방식으로 자기 고백과 과장과 자조를 섞어 대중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박나래라는 이름을 한편의 캐릭터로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큰 소리로 웃고 자기 흑역사도 농담으로 만들고 무대 밖에서도 예능을 멈추지 않는 사람. 그건 단지 코미디언의 기술이 아니라 살아남는 방식이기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요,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캐릭터가 현실의 균열을 덮어버릴 때입니다. 웃음이 크면 클수록 그 웃음 뒤에서 생긴 상처는 더 조용히 썩어갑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그 상처는 의혹이라는 단어로 터져나옵니다. 불신은 사람에서 시작됐습니다. 박나래와 함께 일했던 전 매니저들. 그들은 박나래를 상대로 직장 내 괴롭힘과 폭언 등 여러 주장을 내놓았고 부동산 가압류 신청과 손해배상 소송 준비 소식까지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단계에서는 아직 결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쪽은 피해를 봤다고 말하고 다른 쪽은 허위 주장과 금전 요구가 있었다며 맞고소를 예고하거나 진행합니다. 하지만 대중의 마음은 법정의 결론보다 훨씬 빨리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누가 옳은가 보다 먼저 누가 믿을 만한가를 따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믿음의 균열은 늘 사건 자체가 아니라 말의 모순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더 어두워집니다. 사람들이 주사라는 단어에 반응하기 시작한 겁니다. 보도들에는 일명 주사이모로 불리는 인물에게 의료 면허가 없는 불법 의료 행위를 받았다는 의혹이 언급됩니다. 어떤 보도는 링거를 맞는 사진이 거론됐다고 전하고 처방과 관련된 주장도 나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건 확정된 판결이 아니라 제기된 의혹과 고발의 영역입니다. 그럼에도 파장이 큰 이유는 단순합니다. 주사는 사람들에게 건강이 아니라 불법과 입단속을 떠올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대중이 무서워하는 건 실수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 실수를 숨기기 위해 더 큰 거짓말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론은 어느 순간부터 무슨 약이었나가 아니라 왜 그렇게 말했나로 이동합니다. 정말 몰랐다면 왜 나중엔 알고 있었던 듯한 뒤에 정황이 나오느냐? 정말 괜찮았다면 왜 그렇게 조급하게 정리하려 했느냐? 이 질문이 남는 순간 사람들은 더 이상 사실관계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냥 등을 돌려버리죠. 그리고 그 다음에 터진 게 돈 이야기였습니다. 전 남자친구로 지목된 인물에게 회사 자금이 흘러갔다는 식의 횡령 의혹이 보도되고 급여 지급 주장과 전세 보증금 관련 주장도 나옵니다. 이에 대해 박나래 측은 해당 인물이 정상 근무를 했다는 취지로 반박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여기서 대중이 느끼는 감정은 분노라기보다 어떤 종류의 허무에 가깝습니다. 사람들은 돈 액수 그 자체보다 돈이 상징하는 관계의 비대칭을 봅니다. 누군가는 밤낮 없이 대기했다고 주장하고 누군가는 월급과 보증금 이야기가 나오고 그 사이에서 박나래라는 이름은 더 이상 예능인의 이름이 아니라 대표라는 단어와 묶여버립니다. 웃기던 사람이 갑자기 책임을 져야 하는 사람이 되는 순간, 그 순간이 대중에게는 가장 낯설고 가장 잔인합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논란이 쌓이고 있을 때 사람들이 끝내 믿어버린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출연진 명단에서 사라진 이름. 방송국이 공식으로 하차를 선언하지 않았더라도 포털에 보이는 정보는 대중에게 현실처럼 작동합니다. 지워졌네? 끝났네. 단 두 마디로요. 그리고 비교가 시작됩니다. 결혼한 이장우의 이름은 남아있는데 왜 박나래만 빠졌느냐. 하지만 생각해볼 지점이 있습니다. 나혼사는 애초에 혼자 사는 사람만 나오는 프로그램이었던 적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일 인 가구라는 설정을 내걸었지만 오래 갈수록 관계 예능이 됐고 혼자 사는 방 안에 사람들이 드나드는 이야기로 확장됐습니다. 결혼한 사람이 남아있는 것도 그 연장선에서 충분히 설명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다른 쪽이죠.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박나래가, 왜 하필 명단에서부터 먼저 사라졌느냐는 겁니다. 그 질문이 커질수록 삭제는 단순 편집이 아니라 손절의 언어처럼 읽히게 됩니다. 그 와중에 불을 더 키운 사람이 있었죠. 가수 엠씨몽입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박나래와 조세호를 언급하며 숨지 말고 입장을 내라는 취지의 글을 올렸고 그 글이 빠르게 확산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글은 또 논쟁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그 말을 할 사람이 맞느냐는 반응, 연예계가 너무 쉽게 손절하는 것 아니냐는 반응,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사람들이 그 글을 계기로 박나래와 조세호라는 두 이름을 하나의 프레임으로 묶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조세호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초 조폭 연루설로 불린 의혹을 부인하면서도 유퀴즈와 일박 이일 등에서 자진 하차를 결정했다는 보도가 이어졌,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대중이 느끼는 감정은 복잡합니다. 의혹이 사실이냐 아니냐의 싸움이 아니라 왜 이런 의혹이 이렇게까지 커졌느냐의 피로감. 연말의 공기는 원래 무겁지만 그 무게 위에 연예인의 논란 피로가 더 씌워질 때 사람들은 더 냉정해집니다. 자, 이제 빅 미스터리로 돌아가 봅시다. 왜 박나래는 이름부터 지워졌을까? 정답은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공개된 흐름 안에서 가장 현실적인 답은 이것일 겁니다. 방송은 판결을 기다리지 않는다. 방송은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을 더 무서워한다. 법원이 아니라 시청자의 리모컨이 먼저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청자가 등을 돌리는 순간은 대개 불법 여부가 아니라 말의 앞뒤가 틀어지는 지점에서 옵니다. 사람들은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말과 행동이 같은 방향으로 가길 바랍니다. 그게 어긋나는 순간 해명은 일 라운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라운드, 삼 라운드로 갈수록 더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는 사실이 아니라 신뢰를 증명해야 하니까요. 그렇다면 박나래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만약 수사와 법적 다툼 과정에서 의혹이 사실이 아니라고 정리된다면 그는 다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대중이 이미 마음속에서 그럴 법하다는 판정을 내려버렸다면 복귀는 무죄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는 다시 웃기는 사람으로 돌아오기 전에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리고 그건 방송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이야기를 누군가를 손쉽게 처벌하는 방식으로 끝내면 안 됩니다. 누군가의 실수와 책임을 말하는 동시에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구경하고 어떤 방식으로 확신해버리는지도 돌아봐야 합니다. 한 줄의 이름이 지워졌을 때 우리는 너무 쉽게 결론을 냅니다. 끝났다고, 돌아올 수 없다고. 하지만 사람의 인생은 포털의 명단처럼 깔끔하게 업데이트되지 않습니다. 지워진 이름 뒤에는 아직 정리되지 않은 사실과 아직 끝나지 않은 관계와 아직 말하지 못한 감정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웃음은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는 그 웃음을 위해 밤을 샜고, 누군가는 그 웃음을 위해 침묵을 택했고, 누군가는 그 웃음 때문에 상처를 숨겼습니다. 그리고 그 값이 오늘 지워진 한 줄로 돌아왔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끝까지 말했을까요? 아니면 잠시 사라졌을까요? 우리는 지금도 그 답을 모른 채 명단을 새로 고침하고 있습니다.